저는 사실 친구를 한 명 데려왔어요. 혼자서도 잘해야지만 친구를 한 명 데려왔는데 사실 아까 처음부터 이곳에 제가 도시락 만드는 걸 지켜보면서 숨어 있었습니다. 나와주세요. 맞아요. 랑모랑 같이 가을 피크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랑모도 피크닉 가기 좋게 입고 왔습니다. 가자. 한강에 도착했습니다. 오! 오! 이곳에 올 때마다 항상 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재밌게 피크닉 하고 있니? 안녕. 전 지금 라면을 끓이러 가고 있습니다. 랑모랑 같이. 엄청 종류가 많네요. 저는 삼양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최근에 먹고 싶었어요. 얼음컵. 롯데웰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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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웰푸드 간식들이 정말 많네요. 역시 계산 완료! 라면을 끓여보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이걸 저녁에 보는 러비티 엄청 배고프고. 짠! 그럼 빨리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유부초밥에. Let's go. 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에서 이제 간식들을 사왔고요. 라면이랑 핫바랑 우유랑 육포를 사왔고요. 여기가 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전 편하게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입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맛이야. 최근에 다이어트 하느라 라면 안 먹었거든요. 원하던 그 맛이다. 이거 중고등학생 때 학원 앞에 편의점에서 이렇게 라면 많이 먹었어. 와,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싸온 도시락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 들어간데 육포! 이렇게 밥에 이렇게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잘 썼다 나. 날씨가 좀 흐리긴 하지만 그래도 한강은 한강 특유의 여유로움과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다 먹었으니까 돗자리에 누워서 육포 먹으면서 여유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배부르다.